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상주 가축시장에 나왔습니다. 오늘 또 상주에 나온 음, 물건들을 보고 어, 오늘 또 똑같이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되는 건지 어, 한번 보고 어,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다른 시장하고도 비교될 수 있게끔 어, 수컷인데요. 여기 일 번이 음, 삼십 킬로그램인데 이십칠만 원 잡혔습니다. 그럼 구천 원, 어, 구천 원씩 잡혔고요. 이십팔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오만 이천 원. 예, 맞습니다. 구천 원 잡혔고요. 어, 십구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사만 칠천 원. 그럼, 어, 요것들은 만 삼천 원 잡혔습니다. 음, 이십육 킬로그램, 어, 만 이천 원이 잡혔네요. 이십육 킬로그램짜리가 이십팔만 육천 원. 이십팔만 육천 원이니까, 아, 만 이천 원. 네, 만 이천 원 잡혔습니다. 어, 수컷은 삼십일 킬로그램짜리가 이십칠만 구천 원. 역시 구천 원, 어, 구천 원입니다. 그리고 새끼 수컷은 되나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 잡혔네요. 음, 암컷 십이 킬로그램짜리가 십오만 육천 원. 음, 그렇게 여기가 물건이 지금 많이 나온 상태는 아닙니다. 어, 십육 킬로그램짜리 어, 이십만 팔천 원, 이건 만 이천 원이고요. 암컷 십일 킬로그램짜리가 십사만 삼천 원, 암컷 사십 킬로그램짜리가 사십사만 원, 만 천 원 잡혔습니다. 아, 부여에서는, 음, 다 만 원씩 잡혔었습니다. 근데 여기가, 어, 만 천 원 잡혔네요. 여기는 상주는 만 천 원. 어, 누비안도 이십일 킬로그램짜리가 십팔만 구천 원. 네나 가격은 같습니다. 어, 암컷 육십사 킬로그램짜리가 칠십만 사천 원, 만 천 원이고요. 암컷 새끼인데, 어, 십일 킬로그램짜리가 십사만 삼천 원, 만 삼천 원입니다. 수통도 십육 킬로그램짜리가 이십만 팔천 원. 네, 가격은 다 똑같습니다. 암컷은 새끼들은, 어, 만 삼천 원, 수컷은 만 이천 원, 어, 어미는 만 천 원입니다. 만 천 원이고 수컷, 어, 구천 원입니다. 어, 금일 시세가. 어, 이놈은 요마비가 걸려고 뒤 다리를 지금 못 씁니다. 그래서 요마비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봅시다. 음. 암컷 삼십이 킬로그램짜리 삼십오만 이천 원.
상주가, 상주가 꽃감 하면 유명한데, 아, 염소들은 그렇게 아직 유명하지를 못한 겁니다. 지역에서, 어, 많이들 밀어야, 어, 시장이 활성화가 잘 될 텐데요. 어, 이것들은 다 암컷인데 상당히 좋네요. 어, 음, 이것은 암컷인데 칠십이 킬로그램짜리가 나왔네요. 어, 칠십, 칠십구만 이천 원. 음, 상당히 멋있네요. 해서 오늘 지금 현재까지 나온 것은 구십일 마리, 거세가 삼십육만 원 잡혔습니다. 여기 거세가, 어, 거세가 삼십육만 원 잡혔네요. 어, 실질적인 결과는 좀 있어야 나오겠지만 오늘 지금 풀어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이따가 또 가격대를 보고서는 한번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꽃감의 고장 상주 가축시장 오늘 경매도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이렇게 다 드문드문 빠져가고 있고요. 다른 분들 다, 어, 입찰하신 분들이, 어, 다 주워 싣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도 한 마리를 샀는데, 어, 칠십만 원짜리를 샀습니다. 어, 칠십만 원짜리 샀고, 암컷, 어, 만 천 원에 전부 형성이 됐는데, 한 삼만 원, 뭐, 오만 원까지 업대, 업두야 살 수 있었고요. 수컷은 지가격을 그냥 주면은 거의 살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, 어, 새끼 암컷들은 뭐, 심지어 십만 원까지 업을 시켜야 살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수컷, 어, 새끼들은 보편적으로, 어, 이만 원, 삼만 원이면 더 업을 시켜서 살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한, 어, 제가 이제, 어, 산 염소가 한 마리 샀습니다. 한 마리 샀는데 최저가가 육십육만 원짜리인데 칠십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물론 새끼를 들였다는 가정하에 산 겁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해보자. 예, 요겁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칠십만 원짜리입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유찰된 것이 없이 어쨌든 상주에서도 어, 다 팔렸습니다. 싹 팔리고 가격대가 어, 각 장마다 어, 암컷이 만 원 정도 싼 장이 있고 어, 보편적으로 만 천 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만 원에 어, 형성된 곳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장을 다녀보면, 그래서 또한 어, 모든 게 이루어지는 만큼 또 달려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상주에서 어, 이렇게 사진을 찍게 돼서 촬영을 하게 돼서 감사합니다. 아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